정말 미친 듯이 거래가 되는 아파트에
한 두 달 안에 200건 이상 거래가 된 상태입니다. 뭐 주말 같은 경우에는 키 대여하는 데 있어서 1시간 이상.
여기 현재 가격대가 궁금한데요. 이제 듣기로 무피 마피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매매가는 지금
안녕하세요, 부티인입니다. 오늘 저는 전국 top3 아파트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같은 부동산 불경기에 정말 미친 듯이 거래가 되는 아파트인데요. 지금 이곳 인천 서구 루원시티의 신축 주상복합 앞입니다. 단지 한번 둘러보고요. 현장 부동산에 들러서 지금 분위기, 시세 어떤지, 가격 어떤지도 들어볼게요. 아마 생생한 정보가 될 겁니다. 지금 부동산 불경기라 모두 몸 사릴 것만 같은데 그래도 정말 잘 팔리는, 많이 거래되는 곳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곳 인천에 있었네요. 3개월에 200건. 지금 가뭄에 콩나듯 거래가 되는 분위기에서 이 정도면 정말 예상치 못한 거래량이 아닐까 합니다. 인천 서구의 루원시티입니다. 지금 이곳 루원시티는 미니 신도시라고 생각하면 쉬우실 거예요. 인천 2호선 있고요. 가정역이죠. 서울 7호선 27년 완공 목표로 공사 중입니다. 새로운 미니 신도시, 옛날 가정 오거리, 기존 동네를 싹 허물고 2022년부터 새 아파트들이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올해가 피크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입주가 많은데요. 루원 GL시티 푸르지오, 포레나 루원시티, 루원시티 2차 SK리더스뷰, 루원시티 대성베르힐 2차 더 센트로, 루원시티 린스트라우스까지 올해 쭉 입주를 합니다. 올해 가을 지나서야 입주가 끝나는데요. 전부 다 들어오면 1만 세대, 약 4만 명 정도가 새로 들어오는 곳이죠. 그 중에서도 유독 눈에 띄게 거래가 많은 곳, 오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루원시티 2차 SK 리더스뷰입니다. 23년 1월 말부터 입주를 시작한 정말 따끈따끈한 신축 주상복합인데요. 전용 30평, 34평에 1789세대, 오피스텔이 529실 있습니다. 약 2300세대 정도 되는 대규모 아파트죠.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알 수 있듯 정말 주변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처 신도시 섹터 중에 처음으로 들어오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단지 상가도 수백 개 있지만 들어오려면 한두 달 더 기다려야 하죠. 지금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제일 가까운 편의점도 걸어서 가기엔 멀다고 느낄 정도입니다. 23년 2월 지금이 그렇습니다. 그런데도 정말 미친 듯이 날개 돋친 듯 팔리고 있습니다. 거래가 돼요. 거래가 자꾸 됩니다. 세 달에 200여 건, 전국 톱3였는데요. 1월에만 50건 거래됐습니다. 분양권 매매가 말이죠. 비슷한 시기에 입주한 근처에 루원시티 포레나 인천 구도심 주안의 새 아파트들도 많았지만 이곳만큼은 아니었습니다. 이 수치가 참 대단한 게요. 지금 이곳 거래량을 비교해보면 강남에서 많이 팔리는 아파트 10곳에 1년간 총 거래량과 비슷했고요. 청라에서 제일 많이 거래된 아파트 1등의 2년 거래 건수보다 많았습니다. 대체 왜 그럴까요? 무슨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오늘은 특별히 현장 부동산 공인중개사분께 지금 현재 분위기, 시세, 가격 변동 물어봤습니다. 참고로 입주한 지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날이었습니다.
입주 시작하면서 분위기는 핫하고요. 거래량도 많이 되고 있습니다. 한 두 달 안에 200건 이상 거래가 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입주지원센터에서 키를 빌려서 보고 있는데 주말 같은 경우에는 1시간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고요.
여기 현재 가격대가 궁금한데요.
거래량이 많아지면서 프리미엄은 꾸준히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듣기로 무피 마피가 있다고 들었거든요.
지금 무피하고 마피는 없는 상태이고요. 실제적으로 마이너스 피는 없었고요. 무피도 꼭 무피는 아니고 300에서 한 700 정도 선에서 사실 거래가 됐었고요.
전세는 어떤가요?
초반에는 2억도 있었고 2억 3천이 가장 많이 나갔고요. 지금은 융자 없는 매물 중에서는 2억 4천에서 2억 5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에 보면 2억 2천, 3천 뭐 이런 거 있던데요.
선 융자 받는 금액인데요. 선 융자를 1억 3천에서 한 2억까지 남기는 상태에서 전세금이 2억에서 2억 2천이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융자 없이 2억 3천짜리 집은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다 나갔습니다. 입주 시작하면서 다 소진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래가 일단 계속 있나 봐요.
네, 거래량은 많습니다. 10월 말부터 전매가 풀렸는데요. 200건 정도가 지금 거래가 된 상태고요.
여기 왜 이렇게 많이 거래가 될까요?
분양한 아파트들 보면 5억 중후반을 넘어가니까 저평가돼 있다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제일 큰 것 같고요. 그다음에 옆에 바로 경인고속도로가 있어서 교통 편리성도 있고요. 그다음에 인천 2호선 역이 있고 2027년에 준공되는 7호선 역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이제 집을 볼 수 있게 되었잖아요. 고급 자재도 썼다라는 말도 하시고 단지 구성도 일군 브랜드답게 잘 해놨다는 이야기도 고급진 아파트다.
어떤 분들이 좀 주로 찾아오시나요?
내 집 마련의 기회라고 생각하셔가지고 부모님 집을 이쪽에다가 신축을 이제 해드리고 싶은 분들도 있고요. 구도심에서 사시는 분들이 신축으로 좀 이동하고 싶어하는 수요가 좀 가장 큰 것 같아요.
외지인과 인천 분들의 비율?
인천 분들이 실제적으로는 더 많고요. 서울 분들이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긴 합니다.
이렇게 신축 입주 기간에는 하루하루 그 금액들이 달라질 수 있는데요. 이것처럼 많은 분들이 찾아온다면 어제 들었던 가격이 오늘은 이미 없을 거고요. 오늘 봤던 집 내일까지 고민하면 10중 8구 다른 사람의 집이 돼 있을 겁니다. 만약에 분위기가 그 반대라면 오늘 말고 내일 집 보는 게 더 쌀 겁니다. 하지만 여기 거래량을 보면 전자일 가능성이 크겠죠. 마지막 팁 하나 드릴게요. 신축 아파트는 집 보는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보통 3시, 4시 정도까지만 볼 수 있으니까요. 미리 부동산과 약속 잡고 보러 가야 헛걸음 안 하실 거예요. 루원시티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부동산 소개 한번 제대로 부탁드릴게요.
단지 내에 있는 루원 스마트 탑 부동산입니다. 많이 찾아주시고요. 다양한 매물도 확보하고 있으니까
내가 다른 부동산보다 이거 하나만큼은 진짜 더 잘할 수 있다.
스마트탑 부동산은 말 그대로 스마트하게 중개하고요. 신뢰감이 있도록 집 보여주는 것부터 마무리까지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는 거고요. 일단은 정직하게 중개한다는 점.